누구 좀 만날 수 있는 분은 없을까요? 그래도 부사장님 정도. 부사장님. 동양 부사장님이 한번 놀러 오라고 그랬어요. 그 정도는 떠줘야지. 떴다 밍키 아니야? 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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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띵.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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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그동안 잘 지내셨?
아, 그동안 난 잘 지냈는데 아쉬운 게 있었어요. 우리가 촬영을 잘 많이 못했잖아. 그래서 오늘은 좀 기대되는 마음으로 왔어요. 그리고 또 강남이야. <laughs> 나 강남 엄청 좋아.
코로나라서 공장에 못 가가지고 오늘은 또 본사로 왔어요.
R&D의 집합, 모든 브레인들이 다 모여있는 곳이거든요, 여기가. 근데 쉽게 갈 수가 없는 곳인데 오늘 여기 섭외된 거예요? 여기 가는 거예요? 여기 아무나 못 들어가거든요. 사실 뭐 들어갈 수는 있어요. <laughs> 일단 본사기 때문에, 그리고 그냥 abo 신분이 아니라 떴다밍키로 가는 거기 때문에 아마 오늘 재미나게 많은 것들을 좀 알아보고 좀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거 뭐지? 이거 진짜 유튜버 같다. 유튜버들 갖고 다니잖아. 오늘 패션 좀 신경 쓰면 잘 나오겠다. 이거 들고 한번 가도록 해볼게요. 오, 저 이거 처음 들고 찍어보는데 느낌 괜찮은 것 같아. 뭐 진짜 유튜버 된 것 같아요. 아, 좋은 것 같아요. 짜잔. 제가 지금 27층 암웨이 본사 왔습니다. 지금. 여러분, 여기가 암웨이 본사입니다. 어디 가나 온도를 재야 돼요. 36.1도. 여기는 마음대로 먹을 수 있어요. 마음대로. 제가 이거 쏠게요. 여러분 하나씩 드세요. 아니 진짜 저 하나 줄게. 피디님 하나 먹어. 더운데 하나 먹어. 사장님한테 걸리면 <laughs> 내가 안 먹었다 그래야지.
원래 공짜인가요?
공짜는 아닌데 그냥 먹는 거지. 이제 있으면 누군가 냈겠지. 누군가 돈을 냈겠지. 세상에 공짜가 어딨어요.
아시는 분 있으세요?
아는 분 있죠. 근데 아무도 안 계시네 오늘. 일하신 분들은 다른 층수에 있는 것 같은데, 저도 여기 이제 몇 번 왔었는데 굉장히 깨끗하고 좋습니다. 이거 이제 암웨이에서 새로 나온 제품들. 와, 엠바이 뉴트라이트라고 젊은 사람들 대상으로 굉장히 감각적이고 맛있게 야미한 컨셉으로 만든 건강기능식품들인데, 땅콩도 맛있고 이 프로틴 새로 나왔는데 대박이야. 운동 끝나고 먹으면 완전 좋아요. 이거는 이 사탕처럼 이게 먹으면 엄청 좋아요. 아는 사람 처음 만났어. <laughs> 팀장님,
어? 이거 어쩐 일이세요? 왜 오셨어요?
떴다밍키 커피만 봤어요?
아, 그럼요.
구독하셨어요?
아, 당연하죠.
<laughs> 아니 이거 확인해 봐야 돼.
좋아요. 되게.
구독했다는 사람 중에 없는 사람 되게 많아. 핸드폰 잠깐 봐봐요. 구독이 돼 있는지 봐줘야 돼.
떴다밍키 딱 치면은 제일 위에 있잖아요.
떴다밍키. 오, 맞네. 떴다밍키.
보셨죠?
오케이, 떴다밍키. Subscribe. 야, 이분은 영어로 보시네. 오, 대박이야. 진짜네.
네, 그럼요.
지금 반응 괜찮아요? 좋아요? 재밌어요?
지금 해야겠다. 네, 그럼요. 제가 생각보다 잘하시더라고요.
생각보다.
네. 처음에 걱정 되게 많이 했는데 재미없을 것
<laughs> <laughs> 어떤 편이 제일 재밌었어요?
아, 저는 개인적으로 그 고등어에서 약간 쿠사리 먹는 거 있잖아요.
아, 와, 그 아저씨 무섭더라고, 진짜로.
거친 바다의 그 사나이들로부터 세게 마시는 네.
오늘은 되게 조용하네요, 여기.
아, 네. 지금 약간 재택근무 섞어서 하고 있어가지고.
그렇구나.
네.
본사 왔는데 좀 그래도 이제 사람들도 인터뷰도 좀 하고 또 아예 소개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누구 좀 만날 수 있는 분은 없을까요?
재택하고 계셔가지고 다들.
다들 재택?
네.
사장님 바쁘시니까 그래도 부사장님 정도.
네.
부사장님 옛날에 만났을 때 동현 부사장님이 한번 놀러 오라고 그랬어요. 어디 계세요? 어디?
지금 28층에 계시는데, 네.
계세요?
출근을 하신 것 같아요. 제가 봤거든요.
아, 진짜?
예, 지나가서.
<laughs> 만나도 될까? 오늘 부사장님 만나도 될까? <laughs> 내가 가서 들어갈게. 그 정도는 떠줘야지. 떴다 밍키 아니에요? 라운지 직원들 조금 쉬는 데인 것 같아요. 오, 대박이야. 나이스야. 마음대로 먹을 수 있네, 마음대로. 오늘 아침에 못 먹었거든. <laughs> 똑똑. <laughs> 아, 부사장님. <laughs> 너무 바쁘실 텐데.
오, 나 밍키가 오다 이거
<laughs> 생각보다 방이 안 크네요. <laughs>
방이 좀 작아요. 그 모니터 하나는 좀 큽니다.
모니터 크다. <laughs> 뭐?
그 다음 큰 게 또 있어요. 제 마음.
아, 부사장님. <laughs>
밍키를 이런 데서 만나다니. What a surprise. Oh my God. 너무 좋다, 너무 좋아.
아, 본인 소개 잠깐만 해주세요. 그 처음 뵈신 분들 계실 테니까.
저는 여기 한국 암웨이에서 혁신과 연구 이런 것들을 얘기하는 Innovation and Science 팀에서 일하고 있는 조양이라고 합니다.
떴다 밍키 지금 진짜 보고 계세요?
뭐 보라고 막 와요. 우리 임원들이 또 카톡방에 그 밍키, 그 김민기 그분이신가? 보니까 그분이 얼굴이 그래서 봤지. 제일 첫날 뭐 어디 저기 저 바베큐 하러 가시는 거, 그 다음에 고등어 가고, 그 다음에 이제 해 다시팩 가 고등어까지 보고 다시팩 조금 보다 말았어요.
맞아, 맞아. 맞아. 캠핑, 캠핑, 캠핑. 그다음 다시백 가고.
<laughs>
아, 커피가 하이라이트. 커피 못 보셨네.
커피를 못 봤네.
오늘 이따 끝나고 커피 한번 보시죠. 커피가 아주 좋아요.
그래요?
커피 좋아요. 구독하신 거죠? 구독하신 거죠?
구독 좋아요는 기본으로.
그리고 또 뭐 요새 나온 거 콤부차 뭐 있잖아요. 콤부차.
아우, 미국에서 확 뜨고 있는 건데.
나왔다. 콤부차, 콤부차. 아니, 콤부차 저는 처음 들어봤어요. 콤부차.
아, 이제 이게 한국에 또 이제 올 건데 미국에서는 정말 트렌드한 제품이에요.
<laughs> 콤부차가 뭘로? 맛있다 이거.
이거 티 발효한 거예요. 차를 갖고 발효를 시켜가지고 디톡스로 되게 유명한 그런 음료, 디톡스.
오, 디톡스. 오, 맛있다.
너무 맛있죠?
<laughs> 피치망고 너무 맛있다.
이거, 예, 이거 되게 맛있어요.
그냥 콤부차하고 좀 달라요, 이거는? 암웨이 거는?
원천 기술을 미국에서 갖고 있는데 여기서 발효 기술을 조금 더 보완을 해가지고 원래 병으로 해야 돼요. 김치다 보면 김치 도가지에다 해야지 얘가 막 압이 생기더라도 얘가 지금 막아주잖아요.
응.
그래서 원래는 병으로 해야 되는데 병으로 하면 얼마나 갖고 다니기 무겁겠어요. 이 페트병으로 하느라고 또 엄청 고생했어요.
그치, 그치.
이걸 이걸 표준화 시키느라고. 이게 왜냐하면 병에다 최적화되어 있는 거기 때문에 했을 때 가스하면 얼마나 빠져야 되고, 그러면 처음에 발효시킬 때 얼마 가스가 돼야 되고 막 이런 거 맞추느라고 엄청 고생하면서 만든 거예요.
쉽지 않네.
쉽지 않아. 이게 하나하나 들어가 보면 집에서도 뭐 요리하기는 쉬워도 맛있는 요리하기 쉽지 않잖아요.
그렇네. 그것도 그 영양소까지 넣으려면 어렵잖아요.
네. 네, 그래서 좋은 제품을 만든다는 것 자체가 되게 어려워요. 좋은 제품을 맛있게 하는 건 더 어려운 것 같아요. 시대가 글로벌화가 되고 이제 이런 게 되다 보니까는 어떤 경우는 막 그렇잖아요. 지금 우리가 입는 폴로 이게 다 made in US가 만드는 게 아니에요.
네.
그러나 철학과 품질을 만드는 가이드라인은 그대로 이어져 오는 거지. 거기도 베트남에서 만들든 어디서 만들든 간에 어려운 간에 마찬가지로 저희도 그런 건데 식품이야말로 나라별로 다 틀려요.
아, 그대로. 라이프 로레인이 그대로 가지고 있고. 그쵸. 네.
제가 이제 껌을 대표적 예를 들어볼게. 미국 가서 껌 사갖고 씹어보시면 껌이 우리 거보다 훨씬 딱딱할 거예요.
네. 네.
우리나라 사람들은 되게 말랑말랑한 걸 좋아해요.
어.
그래서 우리나라 껌이 미국 껌보다 훨씬 말랑말랑해요. 왜냐하면 껌 베이스에 그런 걸 많이 넣어요.
어.
우리나라 사람들은 외국에 있는 먹는 거하고 flavor도 다 틀리고 다 틀려요.
어. 어.
그 다음에 제가 이제 중요한 거 하나는 우리나라가 전 세계에서 가장 까다로운 flavor 규정을 가지고 있어요. 무슨 얘기냐면 그냥 과일을 그대로 갈아야지 이게 천연 flavor란 거나 되지.
어.
이게 미국 같은 데 가면은 거기다가 추출하고 뭐 이렇게 좀 가공을 해도 다 천연인데, 그러니까 그렇게 만들어 갖고 오면 여기에 또 기준이 안 맞아.
어. 어.
그냥 맛과 이런 것들은 퀵 이노베이션을 해보려는 생각을 딱 갖는 순간, 아, 이게 글로벌에서 만들어 와서 두 가족 한 세 가족 모여봐봐.
어. 안 맞는구나.
할머니 생신이라고 다 모여봐. 반은 맛있다는 사람, 반은 안 맛있다는 사람이 있어. 근데 우리 가족만 앉아서 딱 먹어봐봐요. 엄마가 만든 거 다 맛있다고 해.
어.
그러니까는 다양한 사람이 engage 되면 될수록 이게 시간도 오래 걸리고 맞추기도 힘들어, 맛을.
어.
그러니까 오케이, 생각이 어디다 미쳤냐면 그럼 우리가 빨리 이런 이노베이션 시장에서 하는 걸 해봐야 되겠다. 야, 이거 잘하는 능력이 되는 마켓이 어느 마켓이니 해갖고 우리 글로벌에서 딱 두 개를 뽑은 거지.
음. 어.
하나는 미국, 하나는 한국.
한국이 그 능력이 되는구나.
네.
로컬 소싱이 되는구나.
네.
로컬로 만들 수 있는.
한국이 왜 되느냐면 식품 시장은 전통적으로 글로벌 회사가 와갖고 성공하지 못한 나라가 한국하고 일본이에요.
어.
왜냐하면 한국하고 일본은 국내 시장들이 성장을 해온 마켓이야.
어.
그래서 우리나라는 뭐 홍삼이니 그 다음에 뭐 일반 식품도 있잖아요.
홍삼 같은 거 뭐 이런 거. 어.
한국 여기 잘하는 데서 네슬러 뭐 이런 거 갖고 성공했어?
어.
여기 다 망해서 갔어. 여기에 다 안 돼요.
어.
여기. 왜 그러냐면 로컬 기업들이 일본에 가보세요.
어.
다 일본 로컬 기업이야.
어.
그러는 동안 우리 한국이 스스로 자생해 오면서 굉장히 수준이 높아요. 우리 한국에. 예, 수준이.
어. 한국이 굉장히 잘 만드네요, 한국이.
네. 그러니까 한국이 전체적으로 나라 경쟁력도 되게 좋고 여기 또 해펀트 너무 내 제자 우리 자랑 같긴 하지만은 글로벌에서 다 보니까 한국 팀 애들 일을 너무 잘해.
음. 어.
똑똑해.
<laughs> 한국분들이 잘하시죠.
그래가지고 너무 잘해.
<laughs>
그러니까는 그래 그러면 한국이 너가 주도를 해봐.
어.
이제 그때 저는 이제 어떤 생각을 했냐. 이거는 이제 제가 대한민국 국민이니까 야 그래 내가 이 제품을 만들어서 이제 세계 시장에 내보내야겠다. 딱 생각이 딱 드는 거지.
그래 드디어 나의 꿈을 실현할 때가 왔어. 야, 이제 드디어 이제 이 때가 왔구나.
어.
그렇게 해가지고 저희가 일본까지 우리가 하는 걸로 다 맡았죠. 이렇게 해가지고.
야, 그럼 한국에서 만든 일본으로 가는 거예요?
그렇지, 일본으로 갔죠.
야, 이거 수출되는 거네, 그러면?
이 수출을 지금 엄청 하고 있죠. 그 다음에 이렇게 하고 성공을 하니까 한국에 지금 제가 이거 한국에서 이 제품을 만들어서 우리 이제 회사에서 여러 우리 제품에 믿고 또 같이 또 하시는 사업하시는 분들이 많으시잖아요.
어.
그래, 이분들과 세계 시장에 우리가 새로운 선을 한번 꺼봐야지 내가 그 생각을 한 거지.
아, 선을 꺼봐야지.
선을 꺼봐야지 내가 딱 이런 생각하고 <laughs> 해가지고 오, 중국이 그 다음에 중국이 우리가 마켓이 얼마나 커요.
<laughs> 어.
근데 중국이 우리 아이디어를 가져갔어.
어.
그래서 중국도 이제 그걸 갖다가 로컬 기업이 중국에 공장 갖고 있는 데서 생산을 했어.
아.
그리고 이번에 저희가 지금 태국하고 우리나라에서 그 다음에 우리가 큰 마켓이 태국이잖아요.
어.
태국, 대만 여기를 지금 우리가 수출하려고 지금 우리가 도와주고 있지.
어.
지금 조만간 launch 될 거예요.
와, 엄청.
그래서 한국 기업이 해외로 수출하는 걸 하면서 우리는 우리 입맛에 맞는 제품을 빨리 만들어서 시장에서 실시도 해보고, 아 이거는 맞더라, 이거는 안 맞더라 하고 지금 빨리 여기 그 체인지도 하고, 왜 이거는 맞니 하고 이런 것도 배우고 러닝하고 그런 거 하죠.
야.
그래서
야, 굉장히 뜻깊네.
우리가 그 K 방역을 통해서 대한민국을 알렸듯이 이게 조금 대한민국을 뭔가 알리는 좋은 기회가 됐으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어.
저는 그게 꼭 뭐 한국에서도 우리가 여러 국민들에게 좋은 혜택을 주는 거 되게 중요하지만 더 나아가서는 대한민국이 이렇게 정체된 이런 산업이나 이런 우리 경제를 타개하려면 우리 수출밖에 없잖아요.
야, 이게 좋은 포인트다. 음. 예. 음. 아.
그러려면 암웨이가 가진 아이디어와 암웨이가 proven 해낸, 우리 암웨이 비즈니스가 여기 대한민국에서 proven 해갖고 증명해낸 이 모든 것들의 그것들이 전체가 통으로 수출되는 그렇게 했으면 좋겠어.
어. 어.
그래서 지금 대한민국이 뭘 쳐다보는 거예요. 저 외국 애들이 맨날 우리한테.
원래 뉴트라이트는 미국에서 왔잖아요. 그걸 이제 한국에서 그래도 우리나라 건강기능식품이 localization 수준 높은 이런 것들을 또 암웨이와 접목시켜서 국내 중소기업들을 살리고 계속 새로운 혁신적인 제품들을 통해서 우리나라 사람들 건강도 살리지만 전 세계 사람들 건강도 업그레이드 시키면서 수출에도 신경 쓰는.
네. 그렇죠. 암웨이 아이디어와 철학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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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러니까 이걸 제품으로 보면은 아, 이게 단순하게 그렇게 비교되지만 그 제품 안에 담겨진 철학과 이 제품을 왜 해야 된다는 why가 붙는 순간은 이 제품 포지셔닝이 달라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뉴트리라이트에서 우리가 배웠던 옵티멀 헬스에서 배운 거고, 그걸 이렇게 접목해서 저희들이 가려고 하는 거죠, 계속. 앞으로 이런 것들은 아마 그런 옵티멀 헬스는 더 많은 걸 하라고 할 것 같아요.
와, humanity based art네요.
그때
제가 이제 떴다 밍키를 많이 다니잖아요. 뭐 고등어도 받고 다시백도 갖고 커피도 갖고 밍키가 이게 좀 보여줬으면 좋겠다. 네가 이걸 좀 보여줬으면 ABO들이나 뭐 소비자들한테 이걸 좀 다뤄줬으면 하는 데가 있어요?
우리 걸 만들기 위해서 같이 노력한 사람들이 있어.
하, 도대체 뭘?
처음에는 반죽을 해갖고 이걸 밀어내고 만들어야 되는데 이 볼을 손으로 수작업할 수는 없잖아요.
어. 어.
그런 기계가 없어, 대한민국에.
어, 어.
시장에 빨리 내보내야 돼. 그래서 대부분 타임라인을 되게 짧게 잡고 가요. 고민을 고집을 할 거면 그 회사 사장님이랑 막 만나갖고 미팅도 여러 번 하고 막 회사에서도 너무 우리랑 같이 해주려고 해. 회의를 한 거죠, 그 회사에서.
어.
회의를 했는데 신입 직원이
신입직원이.
그냥 떡방안에 가서 이렇게 밀어내면 안 될까요? <laughs> 밤새도록 가고 이틀 동안 떡방아에 가서 밀어냈지, 우리가. 그래갖고 그거 왜냐하면 점도나 이런 걸 봐야 되기 때문에 굵기나 이런 것들을.
어.
그런 다음에 야 이런 기기, 야 그 기기 장비 보니까 저 기계를 갖고 얘기를 하면 되겠다 해갖고 그 기계를 또 갖고 와갖고 세팅하고 하는데 시간이 얼마나 걸려요. 근데 그 아이디어를 갖고 결국은 우리가 한국에서 그 기계를 만들어가지고 그거를 세팅을 했는데 나는 그게 되게 잘 팔릴 줄 알았거든. 그래가지고
<laughs> 프로틴 초코볼 엄청 알려야 되겠네. 초코볼 가야 되겠다. 거기는 떴다 밍키가 초코볼은 가는 걸로. 그 사장님 한번 만나는 걸로. 그리고 떡방앗간 추천한 그 신입사원도 만나는 걸로.
신입사원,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 술 해야지. 그걸 진짜.
콤부차도 이거 우리가 한다고 자기네들 invest 많이 했고 글로벌 스탠다드에 안 맞으면 우리가 막 엄청 챌린지 하거든요. 과정이 고통스럽긴 한데 우리가 뭐 여러 가지를 하라고 하니까.
네.
그러나 우리와 함께 손을 잡는 순간은 우리랑 같이 올려주는 거야. 애기들 손잡고 일어나서 걸을 때까지 해주듯이 되게 이 회사들도 그래서 우리한테 열린 마음으로 되게 잘해주시고.
콤부차 이거 어디 있는 거지?
이거는 익산의 공장에 있어요.
아, 익산.
익산에
<laughs> 뭐네, 익산.
콤부차 이런 걸 먹으면 몸에도 좋고 청량감도 주고.
근데 이건 대박 날 것 같아. 그냥 음료가 아니라 탄산이 확 느껴지는데, 야, 506시간의 발효. 시간이 만드는 콤부차.
발효 시간을 엄청 많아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것도 유기농 홍차, 녹차 이런 걸 가지고 발효를 시킨 거야. 우리의 사랑이.
콤부차 좀 주실 거죠?
콤부차 저거 한 박스 이거 내가 두 개. 이 공장도 꼭 한번 가보세요. 콤부차.
꼼부차?
네.
콤부차가 아니라 꼼부차입니까?
콤부차.
와, 꼼부차 우리 꼭 갑시다. 다음은 떴다 밍키는 꼼부차로 한번 가보는 걸로.
네.
하, 좋다. 부사장님 오늘 너무 수고 많으셨습니다. 오늘 정말 많이 배웠습니다. 진짜로.
이렇게 갑자기 오셔가지고 당황하긴 했지만. <laughs>
정말 부사장님 만나면 케미가 딱 터진다. 오늘 시간 내서 너무 감사드리고 너무 바쁜 거 아는데 제가 그냥 갑작스럽게 찾아왔는데 여기 좋은 시간 내줘서 감사드리고 또 떴다 밍키를 위해서 다 구독과 좋아요 준비되셨죠?
네. 네.
하나, 둘, 셋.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